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전농동이고요. 전농동 중에서 전농1동 청량정보고 근처를 걸어보았습니다. 일단은 청량리역을 왔고요. 지하철 1호선 6번 출구 청량리역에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농동을 가는 방법은 일단은 굴다리가 있는 곳으로 쭉 걸어가는 방법밖에는 없네요. 요 굴다리 전에는 옛날에 있던 청량리588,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진실. <laughs> 영상 끝부분에 88 지역 옛날 철거되기 전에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있던 청량리 588이 있던 곳입니다. 여기 지하도를 지나면은 전농동이 시작됩니다.
일단 답십리 굴다리 지하차도를 지나자마자 바로 전농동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아주 오래된 곳이고요. 상대적으로 취약계층 분들이 살고 계신 곳으로 생각이 됩니다. 군데군데 붙여놓은 반값 표시판을 보면은 반값이 상당히 저렴한 것 같고요. 아주 오래된 점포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오토바이 지나가네요. 다시. 자, 오늘은 전농동 골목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저 앞에는 청량리 정보고등학교.
전농동에는 동대문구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청량리역과 서울시립대가 근처에 있습니다. 물론 청량리 시장은 대표적으로 있고요.
골목 구석구석을 다 돌아보겠습니다.
이 동네는 앞쪽으로는 청량리역이 있고요. 뒤편으로는 거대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입니다. 거의 세월이 멈춘 듯한 옛날 집들이 많고요. 많은 여인숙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인숙은 숙박업소라기보다는 달새방이죠. 저렴한 달새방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농동의 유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전농동은 왕이 농사짓던 땅들을 적전이라 하였고 이를 일명 전농이라고 한 데서 마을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적전을 관리하던 기구가 전농시였는데 적전을 관리하던 기구는 적전을 경영해서 권농의 모범을 보이고 아울러 제수를 마련해서 선농당 같은 곳에서 제례를 지내게 하는 데 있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역사적으로 뜻깊은 동 이름이네요. 자, 이제 다른 골목길을 들어가 보았습니다.
여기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은 전농시장. 여기에는 근처에 큰 시장이 있어서 아마 자연적으로 쇠퇴한 것 같습니다. 점포가 하나도 없습니다, 현재는.
자, 이쪽 골목은 다 돌아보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골목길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량 정보고 있는 쪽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
이쪽 오른편으로 해서 정보고 있는 쪽 골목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더 이상 동네가 없다 판단되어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농 제1동.
건너편으로 쭉 가면 다른 동네가 있긴 한데 거기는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호등을 지나서 옆 동네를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대부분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는데 일부분만 옛날의 모습을 가진 집들이 있습니다. 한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 보았습니다. 점집이 있네요. 건물의 모양이 독특했습니다. 여인숙 건물인데 이쪽 동네에 여인숙이 많은 거는 청량리역과 청량리 시장이 근처에 있어서 아마 숙박시설들이 자연적으로 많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된 여인숙들이 많더라고요. 자, 오늘은 청량리역 맞은편에 있는 전농동입니다. 답십리고요. 상당히 작은 동네라 금방 끝났네요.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청량리 제4구역이고
저는 이제 청량리역을 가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